안녕하십니까, 이리온 스튜디오입니다. 하여튼 가장 코로나 이후에 힘든 섹터 중에 하나인데 항공호텔, 우리 안진아 연구원 맡고서 이런저런 시도를 하고 있는데 고전하고 있어요. 근데 내년을 바라봤을 때는 뭐 이제 일부에서 아주 일부지만 그래도 이거 좀 공부 좀 해놔야겠다는 시각들도 있거든요, 항공사랑. 근데 하여튼 오늘도 다시 업종 의견은 뉴트럴 하시고 호텔신라와 대한항공 다루셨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예, 시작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베스트 항공 호텔 담당자 안진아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laughs> 근데 너무 낯설어. <laughs> 이거 너무 낯설어요, 센터장님.
<laughs> 왜 그래, 그러지 마.
<laughs> 아, 네.
시장이 그만큼 소외되어 있다는 의미니까.
네. 아, 저요?
오케이. 시장이 섹터가 소외되어 있으니까.
아, 저는 아싸니까. 네.
예.
아싸 담당자 섹터로서, 네, 항공 호텔 관련해서 산업자를 오랜만에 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정부에서도 코로나가 좀 장기화되다 보니까 관련해서 추가 정책 지원을 좀 내놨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업종 업데이트 자료를 썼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항공 쪽에서의 비용 효과, 절감 효과는 좀 미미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반대로 이제 호텔 쪽에는 이제 면세점 같은 경우는 좀 고정 임대료율이 이제 여객 감소율 연동에 따른 임차료 할인으로 바뀌면서 좀 어느 정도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는 효과가 좀 기대되는 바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디테일하게 말씀을 기업별로 드리면 이제 이 페이지에 제가 이제 항공호텔 실적 및 valuation 표 테이블을 집어 넣었고요. 그래서 가장 좋게 보고 있는 top pick은 이제 호텔 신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좋게 보고 있는 애들은 이제 대한항공이고요. 그래서 호텔 신라 같은 경우는 사실상 터미널 1이 9월부터 이제 여객에 연동한 임차료 감면이 적용된다는 거는 시장에서 다들 알고 계셨던 상황인 거고, 이번에 정부 정책이 나오면서 이제 터미널 2도 역시 여객 연동한 임차료 감면율이 적용이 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닛을 할 때부터 이제 꾸준히 말씀드렸던 view가 이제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제3자 국외 반송 같은 경우는 이제 5월 말에 시행이 됐는데 6월 이후에 이제 월별로 보면 이제 면세 매출액 같은 경우는 따이공 중심으로 이제 시내 면세점 같은 경우 매월 10% 내외 매출의 증가세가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8월 달 현재도 매출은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들었고, <clears throat> 그래서 3분기 때 이제 매출이 올라오고 이제 4분기 때 공항 터미널 같은 경우 여객 감소율에 연동한 임차율이 본격적으로 적용이 되면 좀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는 상황에서 광군제라던가 연말 소비 시즌 올라오면 이제 매출은 좀 일어나기 때문에 BEP를 달성할 수 있는 시기가 좀 더 앞당겨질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들어오긴 해요, 공항으로. 저 중국인들이.
공항의 여객 이용률은 여전히 마이너스 97% 정도 되고 있고요. 96%, 97%. 그래서 사실상 코로나 이후로 지속해서 하늘길이 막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항공산업 지원책도 보면은 제가 관련해서 디테일하게 실어놓는 건 3페이지에 표 2번에 실어놓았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정책과 이제 중장기적인 정책 두 가지로 나누어서 실어놓았는데, 이제 단기적으로는 금융지원, 고용지원, 공항 시설료를 좀 감면해주거나 납부를 유예해주는 기간을 좀 더 연장해주는 이런 지원 방안에 좀 불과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고용 같은 경우는 사실상 대한항공도 그렇고 아시아나도 그렇고 4월 중순부터 사실상 정부로부터 고용유지 지원금을 받고 있고요. 10월 달까지 지원금을 받기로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번 정책을 통해서 이제 지원 기간이 추가 60일 정도 연장이 됐다. 그래서 한 두 달 정도 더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까지 효과가 드라마틱하진 않다. 반대로 여행사 같은 경우는 3월부터 8월인데 이런 것들이 추가 연장되면 좀 더 세이브할 수 있는 룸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또 보이는 것들은 이제 공항시설 사용료 감면을 연장을 해주겠다라는 것들인데, 사실 공항시설 사용료를 내부적으로 뜯어보면 이제 정육료라던가 착륙료, 이런 항행 안전시설 사용료 등을 감면해주겠다라는 것들이에요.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 이제
그러네. 그거는 실제 비행기가 뜨고 내려야 혜택이 있는 거네.
뜨고 운항을 해야 거기서 감면을 받는 것들이 큰데, 사실상 착륙료도 지금 10에서 20% 정도 감면을 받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감면을 받는 것들을 올해 8월까지가 마지막인데 연말까지 12월까지 4개월 연장을 해주겠다라는 게 신규 내용이고요. 이로 인해서 추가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효과는 한 291억 원 정도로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한항공도 그렇고 아시아나항공도 그렇고 2분기 실적 자체는 잘 나왔지만 사실 이게 다 화물이 견인한 부분이고, 여객 같은 경우는 지금 운항률이 잘해야 10%? 그래서 90% 정도 국제 여객이 많이 급감한 수준이라서 착륙료 같은 것들도 도착할 때만 지불하는 금액이고요. 이런 것들이 지불하는 금액이 규모 자체가 약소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항공사의 실적이라던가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정책이라고 보기에는 좀 제한적이다라는 판단입니다.
아시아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대한항공과 마찬가지로 4월 중순부터 이미 고용지원금 10월까지 받고 있고.
그런 것도 알아봤어요. 실질적으로 항공사나 이런 것들이 인적 감축을 했나요?
네. 인류래. <laughs> 죄송해요.
<laughs> 너무 인류애가 넘쳐나서. <laughs>
자르거나 기존에 고용된 인원들을 감축하진 않고요.
음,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전체 인력의 70%가 유급휴직에 들어간 상황이고, 그리고 아시아나 같은 경우는 이제 승무원이나 실질적인 이제 비행기에 탑승해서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유급휴직 비율이 높고요.
음.
그리고 필수 인력이라던가 지금 화물기 같은 운항이 좀 수요가 그나마 계속해서 있는 직종은 무급휴직으로 시행을 해서 이제 유급이랑 무급휴직을 섞어서 시행하고 있는, 혼재해서 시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제 승무원 같은 경우는 유급휴직 비율이 높고, 이제 필수 인력이 요구되는 사무직 비율 같은 경우는 이제 무급휴직 형태로 일부 체제를 혼합해서 시행을 하고.
지금까지는 어느 정도 이렇게 휴직 형태로 처리해 왔는데, 만약 이게 올 가을까지 장기화되면 이미 그런 아직은 없다.
네, 앞으로, 네, 인력 감축 계획은 없고요. 아직까지 확인되는 바로는 없고, 반면에 이제 제가 어제 밤에 이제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스 같은 경우는 이제 10월부터 16,000명 정도 해고할 계획이다라고 기사가 떴고, 네.
제가 그것 때문에 그래요. 지금 해외 항공사들은 본격적인 인력 감축에 나서고 그게 약간 시그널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주가에. 오히려.
아, 네. 주가 한국 항공사요? 아니면 전반적으로?
아니요, 외국 항공사들은.
외국 항공사요? 네.
아니,
외국 항공사 같은 경우는 인력 감축을 지속해서 이제 9월, 10월부터 좀 단행하겠다라는 뉴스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나라도 뭐 잔인한 얘기지만 과거에도 구조조정이 진행되고 나면 주가는 그때 좀 반응하는 경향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시간은 없다는 거죠, 아직.
네, 아직까지는 그렇게 구조조정을 단행할 만큼의 경영 악화는 아니라서 정부의 지원책도 그렇고, 그래서 외국 항공사랑 국내 항공사를 단순 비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오케이. 넘어갑시다. 음,
그래서 국제 여객이 많이 줄고 실적이 악화되고 이런 것들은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부분이지만 아직까지 한국 항공사에서 FSC들 위주로 이런 인력 감축에 나서는 경우는 없고, 오히려 그런 인력 감축 부분을 보면 LCC들이 더 가능성이 높다.
음,
거의 여객 베이스로 운항하는 운항사들은 그런 가능성이 높고 실질적으로 받고 있고요. TA도 그렇고 이스타항공도 그렇고요. 네. 그래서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아시아나 같은 경우도 이제 비용단에서 많이 세이브를 했어요. 그래서 국제선 운항률이 10%대를 유지하는데 연초 이후에 이제 계류장 사용료 같은 경우는 이제 지상조업비는 YTD로 한 700억 원 정도 전년 동월 대비 감소를 한 상황이고, 그다음에 납부 유예 기간 동안 이제 계류장 사용료 비용은 현재 인식이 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후에 내년에 납부할 때 일회성 비용으로 처리가 될 예정이고요. 정유료 같은 경우는 전년 동기 대비 7월까지 한 30억 원 정도 세이브한 상황이고, 착륙료 같은 경우는 YOY로 한 460억 원 정도 감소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책으로 인한 감면 효과는 제가 계산해 봤을 때 한 34억 원에서 40억 정도로 추정이 되고요. 공항 시설료 유예 같은 경우도 전년 동기 대비 한 300억 정도 세이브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말까지 사실은 코로나가 지겹겠지만 지속이 될 것이라고 가정을 하면 이제 뭐 인건비랑 유류비가 가장 큰데 그쪽에서 세이브하는 금액은 여전히 크고요. 뭐 정부에서도 미미하나마 뭐 이런 납부를 해야 되는 것들을 올해까지는 다 연장을 해준 상황이기 때문에 크게 뭐 비용적으로 크게 들어가거나 뭐 무리하게 뭐 일회성 비용이 발생할 가능성은 올해까지는 적어도 좀 낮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산업 지원책에서 새롭게 추가된 항목은 사실 국제선 라운지랑 입주기업 사무실 임대료 감면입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은 금액이 미미해요. 그래서 국제선 라운지 같은 경우는 임대료 같은 경우는 50%를 인하를 해준다라고 발표를 했고, 이제 운항 중단, 그러니까
라운지에 국제에서 나가지도 않는데 그 라운지 해줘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어.
뭐 일단 운영이 되면 이제 임대료는 계속 나가니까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부터 좀 세이브를 50% 감면을 해주고, 이제 운항 중단되는 국제선 라운지 같은 경우는 100% 감면해서 받지 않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9월부터 12월 연말까지 한 3개월 정도 예상 감면 효과가 한 87억이라고 가정을 하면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총 3개, 그리고 아시아나 같은 경우는 총 4개 라운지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라운지 비율로 이제 따져보면 대한항공이 가져갈 수 있는 감면 효과는 한 30억 원, 아시아나항공은 한 40억 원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너무 미미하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것들이 항공사에게 정책이 주는 것들이 실효성이 있을까를 가지고 이제 뜯어보았을 때 결론은 좀 미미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뭐 항공사 측에서도 그렇고 통화를 하고 얘기를 해보면 뭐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는 거는 금융 쪽 지원이겠죠. 그래서 아직 네.
그게 아이고, 진행하시죠. 면세점 쪽은.
면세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더 좋게 보고 있는 게 공항 쪽에 사실 임대료 내는 부분이 비용에서 가장 좀 많이 크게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런 것들을 이제 여객의 감소율에 연동한 할인율로 이제 변경을 일괄적으로 해주겠다라고 발표를 한 상황이고요.
9월부터 이제 적용이 되고 기존의 감면 기간이 사실 3월에서 8월 최대 6개월이었어요. 근데 이런 감면 기간 역시 이제 공항 이용 여객 수가 19년도 전년 동월 대비 한 80% 이하가 유지될 경우에는 지속해서 이런 매출액에 연동한 그리고 여객수에 연동한 할인율을 적용을 해주겠다라고 발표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공항 쪽에서 매출이 안 나와도 들어가는 비용도 그만큼 좀 세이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면세를 가지고 있는 호텔 사업자들에게는 이익단에서 분명히 좀 긍정적으로 작용한다라는 정책임에는 틀림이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번 정책에서 항공산업이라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수혜를 가져가는 애들은 면세 쪽이 좀 더 수혜를 가져갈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호텔신라 같은 경우는 이제 터미널 1에 DF2, DF4, DF6 면세점 운영하고 있는데 사실 9월부터 공항 면세점 매출에 연동한 임차료를 적용을 하겠다라는 것들은 어느 정도 예상했던 호재이기 때문에 근본 정책을 통해서 뭔가 더 드라마틱하게 나타나는 건 없지 않나 싶었지만 터미널 2도 역시 매출 연동 임차료 지급으로 바뀐다라는 게 이제 비용 효율화에 좀 더 도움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호텔 쪽 면세점 업황을 두고 봤을 때 가장 크게 이제 혜택을 가져갈 수 있는 애들은 신세계, 롯데, 신라 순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롯데 같은 경우는 아직 비상장이기 때문에 제가 커버를 하고 있진 않지만 롯데나 신세계, 신라 3사 대형 면세점에게는 모두 호재임에는 분명하고요. 신라 같은 경우는 이제 제3자 국외 반송을 보면 5월 말부터 시행을 했는데 매월 시내 좀 면세점 중심으로 따이공들의 주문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월 10% 내외 매출 개선세를 보이고 있고요. 뒤에 면세점 협회에서 발표하는 이런 데이터를 쭉 실어놨는데 사실상 4월 달 저점으로 지속해서 면세 매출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공항에 이용하는 이용객 수는 여전히 한 90% 이상 급감을 한 상황이지만 이제 면세점 매출 같은 경우는 다 공항도 그렇고 시내 면세점도 그렇고 4월 저점으로 매월 갈수록 좀 미미하지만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그 면세점 협회에서 데이터에서 발표하는 거에는 제3자 국외 반송 매출이 잡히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업별로 봤을 때 호텔신라 같은 경우는 따이공 위주로 좀 견조하게 이제 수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 실질적으로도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품목단으로 보면 이제 글로벌 화장품이 거의 95% 이상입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매출 확대 지속하는 모습이고 한국 화장품 같은 경우에도 제3자 국외방송 매출의 절대값 같은 경우는 소폭 개선되는 모습이지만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보면은 비중 자체는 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때 제가 더 기대하는 이유는 사실 중국에 대한 광군제 수요도 있고 연말의 소비 시즌에 대한 것들도 있기 때문에 제3자 국외 반송 활성화를 위한 인력 투입도 호텔신라 쪽에서는 이뤄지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공항 면세점 매출액에 연동한 인천공항 T1, T2 임차료 인하가 본격적으로 반영이 될 거고, 그리고 세 번째 정부 보조금의 추가 지원 가능성 등을 감안하면 연결 기준 전체 영업이익은 2분기 저점으로 예상보다 좀 빠르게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보고 있고, 그다음에 아시아나 항공 같은 경우도 화물 같은 경우를 보면 좀 제가 특이했던 게, 사실 품목에서 저희 뭐 수출하는 게 반도체나 반도체 부품 뭐 이런 것들, 뭐 음식료 이런 것들을 화물에서 운송 수송을 많이 하는데 화장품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요?
3분기 때에서 사실상 그 객단가로 보면 ASP로 보면 품목별로 저는 이제 반도체나 뭐 그런 반도체 장비 이런 것들이 뭐 진단 키트 이런 게 사실상 더 비쌀 거라고 봤는데 화장품 그 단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반도체 같은 경우는 뭐 1kg당 운송하는 비용이 뭐 2,200원 정도면 화장품 같은 경우는 7,800원에서 8,800원까지 올라온 상황이고, 이러한 것들이 이제 중국이나 동남아 쪽으로 수요가 많이 일어나서 좀 3분기 때 물량 쪽이 화장품 쪽이 기존에 전체 차지하는 품목에서 3%인데 한 10% 정도까지 올라왔다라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면세 올라가는 거나 호텔 쪽에서 호텔신라 쪽에서 이제 뭐 시내 면세점 따이공 비중 위주로 이제 뭐 수요가 늘어나는 것들이 실질적으로 아시아나 항공 쪽에서 화장품 품목의 매출 수송이 일어나는 것들이 다 연결되는 측면에서 봤을 때 수요가 turnaround하고 뭐 증가하는 그림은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냥 정부, 그냥 결론이 이거죠. 그냥 정부가 이게 지원을 내놨는데 되게 미미하고.
네, 그러니까 뭔가 거창하게 뭐 코로나 장기화돼서 뭐 또 한번 이제 정부 쪽에서 항공산업과 코로나 관련 직격탄인 업종들에 대해서 정부 지원 정책을 시행하겠다. 국토부에서 이제 8월 27일 날 발표를 했고요. 관련해서 겉으로만 봤을 때는 좀 더 뭔가 센티에는 개선이 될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뜯어보고 적용을 해보면 항공사 쪽의 비용단에서 절감할 수 있는 세이브 룸은 굉장히 좀 미미한 수준이다.
아니, 제가 아까 왜 그랬냐면 꼭 큰 여행사 아니어도 그런 여행업 하시던 분들이 이제 휴직을 해놓고서 버티다가 아마 이번 달 좀 지나고 나면 다들 이제 회사를 정말 정리할 상황까지 몰리는 곳들도 있더라고요. 굉장히 견고했던 곳들인데도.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쪽 산업은 너무 심각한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그 여행업도 그렇고, 근데 그 여행업 하시는 분이 원래 여행사 그 대한항공 출신이시거든요. 티켓팅 같은 거 많이 하셨고, 저번에 이제 뭐 때문에 이제 뭐 물어보셔가지고 이제 얘기 좀 하다 들어보니까
네. 네.
항공사들도 뭐 이런 상황은 처음 맞이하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안에서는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더라고요. 좀 뭐 겪어보질 않았기 때문에 뭐 이런 뭐 IMF 이럴 때도 이런 거 겪어본 적이 없는 상황이라서
저도 처음 겪는 <laughs> 상황이라서.
그러니까 나도 잘 모르겠어.
사실 좀 나아지는 것 같다가 한국도 그렇고 해외도 다시 코로나 확진자 수가 좀 급증하면서 사실상은 좀 제가 맡고 있는 섹터의 업종은 <laughs> 당분간은 더 힘들어질 거다라고 좀.
최근에 재밌었던 게 그 해외 여행 그 항공주들 이런 것들이 은근히 좀 반등을 했더라.
아, 항공 우주 쪽으로 가는 애들, 네, 맞아요.
네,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네. 그래서 그런 쪽으로 하는 미국 쪽 해외 기업 쪽들은 좀 반등하는 모습이고 한국도 좀 따라서 뭐 한국 항공우주나 뭐 LIG 넥스원 뭐 이런 국방으로 좀 분류가 되는 부분들은 좀 있는데 네.
원래 우리 안진아 연구원이 막 신나서 말하는 스타일인데 자기 섹터 얘기할 때 점점 목소리가 가라앉아가지고 요새 고민이네. 아마 안진아 연구원의 목소리가 밝아질 때쯤이면 주가가 꽤 올라와 있을 거기 때문에 어쩌면 아유 뭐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있는데
자신이 없어. 저도 고용 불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laughs> 갑자기. 아, 장난이에요, 장난.
머리.
아니, 너무 다 자르고 인력 감축한다고 하고 하니까 저도 이제 업데이트 들을 내용이 사실 제한돼 있거든요.
우리는 무슨 누가 보면 오해하겠다. 우린 계속 요번에 인원도 또 충원하고 있는데 무슨 얘기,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러니까 산업 우리나라가 그런 것 같더라고. 요즘 내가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약속이 좀 취소된 것들이 모임이 있었는데 약속들이 취소되는데 이 코로나 우울증이 점점 심해지는 것 같아서 예.
맞아요. 아, 코로나 블루. 네. 저도 심심해요, 너무너무.
그럼 섹터를 하나 더 맡을까?
아니, 아니.
<laughs> 알았어.
아니, 아니.
심심하지 않게 해드릴게요. 아니요, 걱정하지 말아요, 안진아 연구원. 제가 이제 확실하게 섹터가 빈 섹터가 있으니까 더 맡겨야겠다는 생각을 우리 붙이면서.
네? 그만큼 아닙니다. <laughs>
알았어, 합시다.
네.
시장이 참 어렵네요. 오늘도 뭐 그 다른 유튜브 채널 가서 얘기하는데 하여튼 막 요즘 너무 시장에 대해서 그 좀 다른 이런 거 필요 없고 분석 필요 없고 그냥 유동성이 다야 하는 분들도 꽤 많은 것 같아서 점점 여행도
그래서 그 여행, 맞아요. 여행도 좀 살아나나 싶더니 다시 국내 좀 터져서 다시 호텔도 다 취소하고 문 닫고 뭐 이런 상황이.
그럼 저 아는 사람이 어디 호텔을 호캉스를 갔는데 뷔페도 안 하고 뷔페도 거기 호텔 조식도 안 하고
어, 아,
뭐라더라? 뭐 사우나도 찌찌해서 못 가고 그러니까 여기 왜 와 있나 방은 집보다 훨씬 좁은데 답답하니 있다가 <laughs> 왔다고 하니 참 걱정입니다.
네, 그런, 음,
그래서 그런지 좀 아, 내수 쪽은 확실히 힘든 것 같은데 마무리 짓도록 합시다. <laughs> 뭐 해봤자 우울한 얘기 해서 뭐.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아니 뭐 이쪽 얘기해봤자 뭐 우울하지. 대한항공은 송현동 부지를 좀 비싸게 팔면 나아질 것 같은데.
뭐, 기내식도 일단 9천억 원 후반대 거의 1조 원 가까이 이제 매각을 했고요. 뭐, 송현동 부지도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너무 지금 낮은 가격에, 네, 너무 낮은 가격에 책정이 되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좀 진전사항이 좀 더딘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짜배기가 그런 것들인데.
그래서 뭐 국내 항공사 FSC들은 사실 뭐 자금의 유동성이나 실적 측면에서 봤을 때 그렇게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뭐 국제 여객이 이렇게 좀 많이 90% 이상 급감을 해도 화물 쪽이 좀 견조하게 있기 때문에 외국 항공사들은 어떤지 또 모르겠지만 그 항공사마다 사실 사업부 부분별로 좀 뜯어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같이 화물을 하더라도 뭐 어떤 데는 플러스가 나고 어떤 데는 마이너스가 나고 하는 것들도 다 천차만별이라서 좀 시간이 되면 해외 항공사들을 보는 것도 저는 네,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진아 연구원이랑 이제 호텔이랑 항공이 아니라 우주를 갖고 해야겠다는 <laughs> 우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함께 고민하시죠.
고민하시죠.